3일 동안 닦은 마음은 천년의 보배이고 100년 동안 탐한 물건은 하루아침에 티끌이 되고 만다. 사람들이여, 내 것이다, 내 명예다 다투지 말라. 권력과 부귀 또한 계속되지 않으니 되고 나면 허망한 꿈과 같은 것. 무상을 무상으로 보지 못하여 괴로움이 끊이지 않는다. 세상 모든 것이 아지랑이처럼 있다가 없어지는 것인 줄 안다면 어리석은 탐욕에서 벗어나리라. 온갖 것에 대하여 취하려는 생각을 내지 않으면 훗날 마음이 편안하여 마침내 버릴 근심이 없어진다. 애욕은 마치 횃불을 잡고 바람을 마주하며 달리는 것과 같아서 반드시 손을 태울 염려가 있다. 탐욕은 남을 해치고도 자기 자신도 해친다. 애욕은 험한 가시덤불에 들어가는 것과 같고 성난 독사를 건드리는 것과 같으며 더러운 시궁창과 같은 것이다.